이분은 백십구 회 시험을 치르신 분이에요. 우선은 그분이 어, 십 주차 때 와서 구 주차 때 배운 거에 대해서 쪽지 시험 본 거, 예, 용어 문제 하나, 서술형 문제 하나, 그게 있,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 제, 제가 체크해 드렸었던 사항인데 <clears throat> 그걸 가지고 잠깐 말씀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음, 어, 비밀은 마지막에 나온다. 아, 자, 뭐 어쨌든 음, 이 식, 습식 숏크리트 같은 거는 제가 쪽지 시험으로 출제를 했는데요. 백십구 회 문제로 출제가 됐어요. 완전 대박이죠. 와, 필기 문제로 출제가 됐어요. 쪽지 시험으로 제가 냈는데 그냥 숏크리트 하면은 문제가 안 나올 것 같아서 쪽지 시험에 제가 습식 숏크리트라고 문제를 출제를 했는데 이게 바로 백십구 회 시험으로 나와버렸다. 쪽지 시험 매우 중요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어쨌든 이 양반 정의는 뭐라 썼었죠? 정의 뭐 이렇게 써라. 이게 칸을 뭐 자를 대고 써라. 예, 그리고 이게 이제 물 결합제비가 썼는데 물 시멘트비가 맞다. 단위 시멘트량을 늘릴 거였는데 오십 킬로그램 증가, 이런 식으로 숫자적으로 표현을 해라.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체크를 해드린 거예요. 예. 용어 이렇게 용어 답안 <coughs> 이 양반이 쪽지 시험을 하고요. 예. 그리고 나서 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또 두 번째 문제 서술형 문제를 이제 쓰신 거예요. 그런데 이 양반이 그 다음 장 딱 넘어가니까 있다 없다 없다. 어, 서술형 문제를 안 썼어요. 예, 쓰다 말았어요. 왜? 시간이 없어서. 매우 잘 쓰고 싶어서. 음, 그죠. 이 양반은 어, 숙제를 전부 다 검토를 받았습니다. 숙제 받았을 때, 숙제 검토 받았을 때 숙제 해온 것에 대한 것은 어, 너무너무 잘해오셨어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실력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구나라는 걸 이제 느끼고 있었거든요, 저도. 근데 문제점 유형이니까 문제점 유형으로 써라. 뭐뭐 세 번째 뭐뭐시 문제점, 그죠? 그래서 이 양반이 도저히 시간이 없어가지고 안 되니까 이렇게 대제목이라도 좀, 예, 쓰셨어요. 그래서 제가 대제목은 괜찮아요 라고 이제, 이제 체크를 해드린 부분인데, 음, 크게 문제될 거 없어가지고 뭐 또 별로 쓴 것도 없어가지고 그렇게 제가, 음, 많이 체크를 해드리지도 않았어요, 솔직히. 음, 뭐 조금 뭐 어차피 숙제 잘 해오는 건 좀 잘해오시니까. 그런데 이 양반이 어떤 양반이냐 그랬더니, 예, 이천십구 년 오월달 인천기술학원에서 기술사학을 첫 공부 시작을 했습니다. 백십구 회 대비반에 들어왔죠. 공부 기간은 오월달에서부터 팔월달 시험 볼 때까지 딱 삼 개월, 육십사 점 삼삼 점으로 합격을 했어요. 물론 백십구 회 저희 학원에서 수석 합격자가, 예, 있었어요. 예, 근데 그 양반은 사 점 오 개월, 예, 육십팔 점 칠오죠. 사 점 오 개월 공부하고 수석하셨고요. 이분은 딱 삼 개월하고 육십사 점 삼삼 점으로 합격을 하셨습니다. 필기 한 번, 면접 한 번, 예, 합격. 그 당시에 백십구 회 저희 그 수석도 필기 한 번, 면접 한 번에 이제 합격을, 최종 합격을 하셨거든요. 어, 거의 비슷한 케이스라고 그러죠. 어, 일 점 오 개월이 부족했을 뿐이에요, 이 양반은. 자, 그러면은 다시 원론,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 십 주차 됐는데도 이렇게 답안지 쓰지도 못하는데 이 양반이 어, 합격을 하더니, 예, 믿어지지가 않았죠. 예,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시, 쪽지 시험 보거나 모의고사 볼 때보다 실력보다도요, 예, 실제로 시험장에서 쓰면요 초인적인 힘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포기하지 마시고 답을 쓰고 나와라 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는, 예, 사항이 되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명심하고 그거대로 이제 하셨던 분 같아요. 예, 이분이 합격하고 나서 이제 카톡이 왔어요. 예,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카톡이 왔습니다. 예, 그래서 어, 뭐 점수도 좋죠. 백구십삼, 이백십, 백오십이, 이백십칠, 칠백칠십이 점, 육십사 점 삼십삼 점이에요. 물론 삼 교시가, 예, 물론 점수가 안 좋긴 해요. 근데 다른 것들이 조금 고득점 받은 것들이 있어서 무마시켜줬죠. 무마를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고득점이에요. 육십삼 점 넘어가면 고득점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요, 예, 삼 개월 만에 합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저희 학원에서 물론 모든 분들이 다 삼 개월 만에 합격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본인들이 어떻게 노력하고 마지막, 예, 단 하루가 시험 일자가 남았어도 그걸 어떻게 관리하고, 어, 하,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안다 그런다 그러면은 무조건 합격할 수 있는 시험 중에 하나다. 이분이요, 나이가 많다? 전혀 아니에요. 나이 되게 어리십니다. 예, 경력도 별로 안 돼요. 예. 다만 학원에서 시키는 대로 했다. 음. 그리고 숙제 검토를 무조건 받았다. 어, 숙제 검토 엄청 잘 받았어요. 예, 매우 중요합니다. 쪽지 시험은 몰라도 썼습니다. 예, 걔 그지같이 썼잖아요. 쉽게 얘기하면은 제가 좀 과격하게 얘기할 때가 있는데 이게 뭐야, 이게 두 번, 세 번째 장, 네 번째 장도 없는데, 이런데도 불구하고 마지막까지 정성을 다해서 공부를 하고 초인적인 힘을 조금 더 발휘할 수 있다는 그 말을 믿고 시험장을 갔기 때문에 합격할 수가 있었다 라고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